음. 오늘은 여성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Y존 케어에 대한 컨텐츠예요. 제가 얼마 전에 사무실을 이사했거든요. 근데 인테리어 공사부터 해서 정말 신경 쓴 게 많아서 스트레스도 좀 받고 잠도 잘 못 자다 보니까 컨디션이 되게 저조했거든요. 이러면 예전에는 질염이 저는 바로 왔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보통 여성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흔하게 발생하는 그런 질환이라서 여성의 감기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치료도 쉽지만 또 컨디션이 떨어지면 또 재발하고 재발하고 재발하니까 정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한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Y존 케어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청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바디 클렌저나 비누로 씻으면 약산성이 Y존의 피에이치 균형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약산성 포뮬러인 여성청결제는 잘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여성청결제의 사용 방법에서 의외로 잘못 알고 계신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저 또한 예전에 뭐 여성청결제 사용 방법이 따로 있나? 그냥 묻혀서 뭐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비건 브랜드 카엘라의 락토 다마스크 로즈 여성청결제와 함께 올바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더욱 꼼꼼히 씻는다고 안쪽까지 씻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이 여성청결제는 말 그대로 외음부용, 그 Y존의 바깥쪽 피부 부분에 사용하는 거고요. 안쪽 내부는 내부 전용 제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사용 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씻고 외음부에 먼저 물을 묻혀서 살짝 헹궈주신 다음에 이 청결제를 손에 적당량 덜어서 거품을 내주고 외음부 부분, Y존 바깥쪽 피부 부분을 부드럽게 문지른 다음에 헹궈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물기는 타올로 부드럽게 톡톡 두드려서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한 편이거든요. 더더욱 예민한 Y존용 제품은 좀 더 꼼꼼하게 성분을 따져가면서 고르는 편인데 이 제품은 자연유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러 자극 테스트를 완료해서 그런지 정말 순하고 촉촉한 마무리감이 좋았어요. 세정력도 괜찮았고요. 개인적으로 카엘라 브랜드에 좀 더 애정이 갔던 게 아무래도 정말 예민한 Y존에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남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어, 좀 나한테 맞을까 하는 그런 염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카엘라에서는 안심 환불팩을 같이 보내주더라고요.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특히 인위적인 향료로 불쾌한 냄새를 덮는 게 아니라 자연유래 성분 자체의 냄새를 제거하는 소취 기능이 있어서 그 생리 중에 좀 찝찝할 때도 잘 사용했거든요. 원래는 이 여성청결제를 생리 중이나 임신 중에는 사용하는 걸 권장하지 않는다고 해요. 생리 전후같이 분비물이 많이 나오는 시기나 물놀이, 사우나, 땀이 많이 나는 운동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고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사용을 권장한다고 해요. 오히려 너무 자주 쓰면 외음부가 건조해질 수 있고 우리 내부에 있는 유익균들까지 세정되어 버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순하고 촉촉해서 매일 사용해도 저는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사람에 따라 다를 수가 있으니까 각자 상태를 보시면서 본인에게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Y존 관리의 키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청결. 앞서서 말씀드렸던 부분. 그리고 두 번째, 면역력 관리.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아, 질유산균도 챙겨 먹으면 좋아요. 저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거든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Y존에 압박을 주지 않게 끼는 옷이나 다리꼬기 등 그런 습관들을 항상 잊지 말고 주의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올바른 Y존 케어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정말 우리 여성들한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어, 어디 가서 말하기도 민망한 부분도 있고 의외로 그렇게 공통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관심을 갖고 올바르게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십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온라인 올리브영 세일 행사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이 제품 외에도 페미닌 티슈랑 폼타입 여성 청결제도 있으니 한번 구경해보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